시작할 수 있는 게 뭘까 고민을 하다가 한 2달 전쯤에 주영규 비즈니스 PT, 사업자들을 위한 트레이닝 PT를 해주는 주영규 비즈니스 PT를 알게 돼서 그 수업을 신청해서 이제 잠실로 주 1회 배우러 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템이 없는 저 같은 사람도 이제 1대1 코칭을 통해서 상의를 해가면서 이제 어떤 것부터 시작할 수 있는지 아이템을 찾는 것도 도와주고 있는 그런 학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트레이닝 센터예요. 그래서 저는 딱히 지금 아이템이 없다 보니까 일단 브이로그식으로 시작을 했고, 나중에 나가서는 부모님 사업을 열심히 도와드리고 있지만 제 자체 브랜딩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꿈도 있어요. 누구나 시작은 미약하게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경험을 뭘 도전해서 해볼 수 있을까 하다가